그래서 이 목이 틀어지거나 긴장하게 되면 불면, 두통, 피로, 불안과 같은 자율신경 실조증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안녕하십니까. 심장을 바로잡아 자율신경 실조를 치료하는 자하연한의원 원장 임형택입니다. 자율신경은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심장, 호흡, 위장, 체온, 면역과 같은 중요한 기능들을 조절해주는 신경입니다. 이 자율신경은 척추를 따라서 꼬리뼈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경추, 우리의 목은 뇌와 몸을 연결하는 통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경추에는 미주신경을 포함한 자율신경과 림프절, 다양한 신경 다발들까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이 틀어지거나 긴장하게 되면 혈류, 또 림프의 흐름, 신경의 전달까지 모두 막히게 됩니다. 그 결과 단순히 목이 뻐근하고 뭐 긴장된 것을 넘어서 불면, 두통, 피로, 불안과 같은 자율신경 실조증으로 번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자율신경을 회복하는 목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단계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 운동부터 총 네 가지 단계가 있거든요. 차근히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준비 운동인데요. 어깨와 목에 긴장을 풀어주는 기본 동작입니다. 본격적으로 스트레칭과 마사지에 들어가기 전에 목과 어깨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어깨 돌리기인데요. 이 어깨를 팔로 잡고 앞으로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서 열 번을 돌려주고, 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걸 하실 때 천천히 숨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긴장으로 이렇게 말려있던 어깨가 풀어지면서 가슴이 시원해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깍지를 끼고 위로 뻗기입니다. 이것도 숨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이런 식으로 목과 어깨가 동시에 늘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한 오 초씩 해서 십 회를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어, 등 뒤로 깍지 낀 다음에 날개뼈를 붙이는 것입니다. 깍지를 끼고 고개는 반듯이 한 다음에 할 때 숨을 들여 마시고 팔을 뒤로 쭉 뻗을 때는 숨을 내쉽니다. 이것도 한 오 초 정도씩 오 회에서 십 회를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은 이 어깨, 우리 맨날 결리는 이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승모근이라고 하는데, 승모근의 긴장을 풀어주는데 탁월한 스트레칭입니다. 지금까지가 이제 준비 운동이고요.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경추, 이 목을 지지하는 핵심 근육인 요 목빗근이라는 거 있잖아요. 이게 의학적으로는 흉쇄유돌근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목적은 뭐냐면 자율신경 교통 통로를 열어주는 게 목적입니다. 이 흉쇄유돌근은 이 흉골과 쇄골 이 부분에서 시작해서 쭉 가서 이 귀 밑에, 옛날에는 여기를 이제 유양돌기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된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 흉쇄유돌근은 우리가 신경을 쓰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제일 먼저 심하게 긴장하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을 잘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두통, 눈 피로, 그리고 가슴 답답한 거, 어지러운 것들도 해결될 수 있는 그러한 근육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이제 턱 들어 올리기인데요. 양 손가락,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턱 밑에 대고 숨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턱을 들여 올립니다. 그리고 다시 내렸다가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이렇게 오 회 정도를 반복하시고요. 혹시라도 이러다가 어지럽거나 하시면 그때는 잠시 멈추셔서 심호흡을 하면 바로 풀어집니다. 그리고 머리를 옆으로 당기면서 흉쇄유돌근을 스트레칭 해줄 건데요. 일단 어깨가 올라가지 않게 이쪽 한쪽 어깨를 잡아주고 머리에 손을 놓고 이렇게 당겨줍니다. 이걸 하실 때도 숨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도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를 앞으로 숙이기인데요. 손을 깍지 껴서 대고 천천히 숨 들여 마셨다가 이렇게 하면서 천천히 이 목 뒤부터 등까지 스트레칭 되고, 특히 이 흉쇄유돌근이 이 목을 이렇게 당기는 것을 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천천히 숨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숙이는 것을 한 십 초 정도로 하고 삼 회에서 오 회 반복을 합니다. 세 번째는 이 흉쇄유돌근을 직접 지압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이제 핵심 마사지인데요. 이 지압으로 교감신경이 안정돼서 숨이 깊어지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자, 이제 흉쇄유돌근을 직접 눌러보겠습니다. 이 목빗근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했을 때 사실 이게 약간 작은 바나나처럼 크게 잡혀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피부만 해서 지압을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튀어나온 이 부분을 깊이 해서 천천히 지압을 해주면 되고요. 천천히 숨을 들여 마셨다가 내쉬면서 또 얘들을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특히나 그 아픈 부위나 전기가 이렇게 찌릿찌릿 오는 부분, 이런 부분이 긴장되고 막힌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조금 더 힘을 빼고 부드럽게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주는 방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전 이 흉쇄유돌근 마사지가 자율신경을 안정시키는 핵심이라면, 삼각형 부위의 마사지는 지금 우리가 하는 이 경추 마사지의 핵심입니다. 우리 몸에 보면 이 방금 전에 얘기한 이 흉쇄유돌근과 이 승모근 그리고 이 쇄골 요 사이에 삼각형이 있어요. 이게 가장 중요한 우리 경추의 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데요. 이 삼각형의 공간 안에는 경동맥과 다양한 림프절 그리고 자율신경이 함께 모여있는 자율신경의 교차로 같은 곳입니다. 처음에는 이 흉쇄유돌근이 있잖아요. 손가락 세 개로 이 흉쇄유돌근 바깥 부분을 지압을 해줍니다. 여기를 이렇게 지압을 해보면 이 부분에 경동맥이 흐르고 또 자율신경도 분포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뭔가 전기 오듯이 정말 찌릿찌릿하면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그것을 이제 풀어주는 것이 이 마사지의 목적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 삼각형 공간 안 승모근 밑쪽으로 또 해서 손가락 세 개로 눌러주시고, 그리고 또 요 삼각형 내부도 함께 이렇게 지압을 해주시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저는 이 쇄골과 이 흉쇄유돌근이 만나는 요런 부분들에서 찌릿찌릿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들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드럽게 마사지를 해주시는 것이 핵심인데요. 이렇게 지압을 하게 되면 자율신경 안정과 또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쇄골 위쪽에는 림프절들도 모여있고 해서 잘 풀어주시면 얼굴에 부종도 가라앉고 면역력도 좋아지면서 또 얼굴선도 갸름해집니다. 또 마사지를 하실 때는 뭐 로션이나 아로마 오일 같은 것을 사용해서 하셔도 좋겠습니다. 마사지를 하실 때 꼭 기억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아픈 곳은 더 살살 반복해서 부드럽게 자극을 한다는 것, 그리고 하루에 틈틈이 또 시간을 정해놓고 뭐 루틴으로 가져가 주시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이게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고, 어지럽거나 많이 피곤할 때는 몸 상태에 맞춰서 세 번 할 거 한 번만 하시고 살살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우리의 목은 자율신경의 출입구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스트레칭과 마사지를 하루에 십 분이라도 시간 내서 꾸준히 하신다면 스트레스, 불면, 두통, 눈의 건조함과 피로감, 우울한 것까지 한결 편해지고 숨도 아주 시원하게 잘 쉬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